얘들아 고지 올라왔어. 사원핑 사원핑. 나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돼. 샷이 너무 많이 열려.
건강만 해봐.
절대 안 죽어 이거.
야, 엘포조 있어, 엘포조. 아, 뭐야 이거.
형, 얘 차 타러.
아니 여기 여기 어떻게 있냐? 재민아?
빠져.
어, 안녕하세요.
확인.
아,
한 대 맞췄다.
저 이제 어, 아, 씨발 차 바퀴 터졌다.
아니 여기 있는 거 에반데.
사 번에 있다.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나 오늘 게임하기 싫어. 안 해, 씨발.
아니 씨발.
아,
뭐야?
아, 존나.
아니 강태민이 씨발 뒤에 있는데 사원핑이 어떻게 있냐고 씨발.
병신 아니야 어떻게 알아 씨발. 나도 이제 하고 있는데.
아니 병신 새끼야, 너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거기 있냐고 씨발.
내가 어떻게 하냐고 씨발. 그 새끼.
아, 나 진짜.
씨발년아. 개족같은 새끼.
나 쏘는.
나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돼.
쏴줘 이러면.
샷이 너무 많이 열려.
건강만 해봐.
괜찮아, 괜찮아. 절대 안 죽어 이거.
금방 갈라.
야, 엘포조 있어, 엘포조.
건강만 해. 어, 건강만 해.
아, 뭐야 이거.
형, 얘 차 타러 간다.
아니 여기 여기 어떻게 있냐?
빠져 빠져 빠져.
나?
어, 안녕하세요.
확인.
아, 와, 나 진짜 멘탈 존나 나가네 씨발.
한 대 맞췄다.
내가 와, 저 새끼 때문에 저 새끼 때문에 뒤지고 좆같네 씨발.
왜 나 때문이냐고. 내가 돌아 내가 여기 왜 이렇게 차 두 대 돌린다 했지.
어디 어디 어디. 야 씨발, 저렇게 돌리는 걸 내가 왜 봐 씨발. 애들 위에서 존나 참았는데 씨발.
어, 씨발 말 말자 말을 말아.
아니 초록 에퍼로 돌리는 거 네가 브리핑했.
말자고 씨발. 말 말자고 말 말아.
아니 초록 에퍼로 돌리는 걸 봤는데 씨발 네가 사번핑에서 오는데 내가 뒤를 왜 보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난 이렇게 붙여서 하고 있는데. 나 존나 열받네 그냥.
아,
존나 아프네.
야, 킬레기 하든가.
아, 나 멘탈 존나 나가네 씨발.
할래.
아,
킬레기 할래?
아, 배 존나 아프네.
아, 킬렉이 덤벼 씨발. 야.
아, 나와 씨발 한 번.
덤, 덤벼 씨발. 야, 카배 할래 스배 할래? 아, 대회 괜찮겠죠? 괜찮겠어요? 씨발 보면 몰라요? 이번 시즌 좆됐다니깐요? 아, 야, 세 판 기준으로 해 그냥.
빡세니까.
세 판.
그럼 세 판으로 할까?
세 판, 세 판. 여러분 세 판으로 하겠습니다.
오.
야, 첫, 첫, 야, 처음은 같은 방?
이 세기의 대결.
첫 판? 첫 판 같은 방에?
그리고 무조건 대도시야 이거?
누구 대도시지? 하시엔다 페카도.
<laughs> 이저게 이저게 형님, 아, 건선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이 새끼 개, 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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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파 개바르고 그냥 제가 다 먹겠습니다. 이 빡대가리 새끼 제가 그냥 개, 저 그냥 씨, 아우 그냥 씨, 아우.
아니 개족밥이 왜 이렇게 깝치지?
야, 여기서 사비 십만 원 넣고 자기 캠에 와서 도계자 쳐 바뀌야 알겠어?
어, 되게 존나 깝치네.
형님 깝치지 않겠습니다. 야, 알겠어? 아, 진짜 개마렵네.
아, 이 새끼 근데 쿠로데 쿠로데즈 룰은 개바를 것 같은데 그냥.
전만은 실력보다 방송 우선이라 쉽게 이길 겁니다. 키읔.
엄마? 야, 이 족밥년아, 너 누구야?
<laughs>
너 개새끼 너.
이 새끼 돈? 돈 아무 의미 없어. 이 새끼 내 방송 와서 도계자 받게 해야 돼. 아, 온다, 씨. 아, 씨. 여기를 왜 클리어하냐고. 이거 저격이잖아. 이거 저격 아니야? 이거 저격이잖아. 여기를 왜 클리어하냐고. 이거 저격이잖아. 오, 형아, 왜 그러세요, 진짜. 어? 마이너스 구 딱 되기만 해. 나 일 킬하고 끝내, 그냥. 아, 얘 왜 안 죽냐? 오, 일 킬 했어? 아씨. 하지마, 정령아. 넌 두 판이 남았단다. 그리고 상대는 강태민이야. 긴장하지마. 개족밥이야.
제발요! 아니요! 마비! 오, 음, 음, 음. 제발! 제발! 개병신 새끼 컷! 컷! 새끼야 빨리 와 이씨! 아! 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빰. 야, 뭐라고?
죄송합니다.
자, 자, 이거 쓰고 해.
로키 형님 앞으로 다, 다시는 킬렉이를 깝치지 않겠습니다. 로키 형님 앞으로 역시 킬렉이 족고수십니다 형님.
왜? 근데 도계자야 이 새끼야. 도계자 안 해? 너 도계자 몰라?
형님 오만 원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야, 태민아 깝치지 마.
아니, 아니 두판 이십만, 아니 이십 콩빵 하시자고요.
어?
아니 두판 이십 콩빵 하시자고요. 하시.
존나 맛있네.
아, 다, 가, 다시 카배 룰로 하시자고요.
아, 뭐 두 판이요?
자, 네, 두 판이요.
두 판 카베를?
네, 다시 카베로.
이십 콩이요?
네, 이십 콩빵.
이십 콩? 싫은데 어쩌지?
아, 하시자고요. 아, 저, 아, 예.
예, 이십 콩이에요. 이십 콩.
네.
예.
하나, 둘, 셋.
네, 슛!
자, 이십만 원 빵입니다.
네, 이십 빵, 이십만 원 빵입니다.
이거, 저 이거 지면 그냥 팰게요, 저 새끼.
예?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컨척하면서 꺾어. 강태민 컷! 강태민 컷! 강태민 컷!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됐어.
심지어 지, 클랜한테 지렸어. 강태민 이판 죽으면 끝이잖아. 그냥 끝내, 태민아. 태민이 이십만원 존나 맛있겠네. 이렇게 하면 이긴다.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나는 빡빡이. 짜스!
아모는 직다. 아모는 직다.
야, 진짜 여러분 티엠 만약에 나 죽이는데 티엠이다. 진짜 티엠 내가 진짜 부신다 진짜. 티엠 진짜 여러분 그러지 마요 여러분. 티엠 여러분 우리 막 그렇게 재미없는 사이 아니잖아. 맞죠? 근데 태민아 앞쪽에서 애들 뒷각 잡고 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떡하니?
갓!
아, 씨발.
갓! 이거잖아. 태민아, 입금해라. 존나 맛있다, 강태민.
와, 이 새끼 존나 잘하네, 와.
아, 몰라. 죽어 그냥. 총 팔십만 원. <laughs> 야미. 깝치지 마라 탕. 태민아, 빠른 시일 내로 입금해놔라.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미.